송가인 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송가인, 송가인식 팬과 소통. 송가인 가수님은 초기에 TV조선 프로그램, 유튜버들의 송가인 중계, 송가인 공연후 팬미팅 이런 것들은 자연스럽게 송가인을 좋아하는 주변에서 팬들이 형성되었습니다. 이런 자연스러운 만남을 약화시키지 말고 송가인식 팬과 소통으로 계속되어야 합니다. 송가인 가수가 성장하는 것은 송가인 노래도 매우 중요했습니다. 그처럼 송가인을 좋아하는 자연 발생적 송가인의 진짜 팬들의 열정으로 송가인 가수님이 유명해지고 또 송가인 팬들도 송가인 가수님과 함께 동행하게 되었습니다. 그 중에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은 송가인 가수를 따라다니는 자연 유튜버들입니다. 그들에게 무한적인 촬영의 기회를 줘야지. 최근에 보이는 보니까 송가인 방송의 유튜버를 한다고 그 방송을 희박하면 송가인의 역동적인 다양한 그러한 홍보라든지 관계가 약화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송가인 가수님은 계속해서 따라다니는 수많은 유튜버들에게 끊임없이 자신의 모습을 비출 수 있도록 도움을 주어야 됩니다. 그리고 송가인 가수님은 그전에는 이렇게 공연 후에 많은 시간을 할애했습니다. 물론 바쁘지만 공연을 힘들어도 하려고 했습니다. 그것이 송가인 가수님의 송가인 가수식 팬과의 미팅이거든요. 그런 것들이 이제 여러 가지 있겠죠. 송가인 가수님 일정이 바쁘고 또 송가인 가수님이 여러 가지 개인적 일이 있겠지만 송가인 가수님의 가장 중요한 팬과의 소통은 바로 그것입니다. TV조선의 초기에 수많은 프로그램과 수많은 방송 유튜브로 방영이 됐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송가인 가수님이 없습니다. 점점점 송가인 가수님은 <clears throat> 매체에서 많이 송가인 팬들에게 접할 수 있는 기회들이 많지 않아지게 됩니다. 그러니 송가인 가수님, 송가인 가수님 주변에 따라다니는 유튜버들에게 제약하지 마세요. 외람스럽습니다. 저는 이제 제 생각이 저는 송가인 가수님 좋아해서 그런 건데요.
송가인 가수님이 유튜버에서 끊임없이 새로운 모습이 필요합니다. 송가인 가수님이 그 새로운 모습은요, 유튜버들이 공연을 촬영할 수 없지만은, 그래서 새로운 모든 공연할 때 주변 실생을 계속해서 유튜버들이 방송해 줍니다. 송가인을 좋아하는 팬들은 그러한 송가인의 역동적인 움직임들, 새로운 모습을 거기서 볼 수 있거든요. 그러니 송가인 가수님이 자연스럽게 형성된 초기의 송가인 가수님의 그 팬 관리가 매우 중요합니다. 송가인 가수님이 이제 가수 활동을 하면서 좀 뭐랄까 정신도 차려주고 조금은 이제 그 뭐랄까 그 체계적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체계적인 것이 팬들의 힘을 약화시킬 수 있습니다. 그 일전에 그런 이야기가 들렸는데, 이제 팬 카페의 운영적인 측면, 이 자율성이 굉장히 강한 것인데 그런 것이 조금은 그 제도권 안으로 많이 집어넣으려고 하는 그런 것도 봤습니다. 송가인 가수님의 가수 활동은 두 가지 측면입니다. 송가인 가수의 가수 활동은 지원 측면, 지원. 지원이라는 것은 그런 거잖아요. 서포트적인 측면이잖아요. 그리고 행정적인 측면이죠. 그러니까 송가인 가수의 지원과 행정적인 측면은 그 송가인 가수의 기획사 역할이고, 송가인 가수의 일, 송가인 가수의 노래는 바로 팬카페든지 아니면 유튜브라든지 수많은 송가인 주변으로부터 송가인의 가수 활동을 알리는 그런 역동적인 환경이 바로 송가인의 그 업입니다. 본업이에요. 송가인은 이게 송가인의 행정 빼고는 송가인, 어게인, 송가인 팬, 송가인 유튜버, 송가인 뭐 이 모든 기자들, 이 모든 것이 송가인과 같이 연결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저는 그 송가인 팬 가수님의 이렇게 방송을 이제 쭉 하면서 말씀드렸지만 저는 송가인의 그 동양 사람이기도 하고 정말 송가인을 아끼고 그렇게 유튜브를 하고 있습니다. 송가인 가수님께서 이제 그 유튜버를 그 송가인 가수님의 그 뭐죠? 그 무슨 모임 할 때마다 유튜버를 제약해서 송가인 공식 유튜버로 그렇게 하더라고요. 공식화되고 계속해서의 이익적 개념이 도입되면 송가인 가수님의 가수 활동이 그만큼의 제약을 받습니다. 송가인 가수님의 힘은 송가인 팬과 송가인식 팬과 소통은 자연스러운 거였어요. 송가인을 좋아하는 모든 사람이 모여서 만드는 것이지 너무 그렇게 규제하지 말고 규제를 하지 마세요. 그냥 송가인 가수님은 다 풀어주세요.
저는 그 유튜버를 하면서 송가인 노래를 단 한 번도 튼 적이 없어요. 송가인은 법을 지켜주기 위해서. 저는 송가인 가수님의 이렇게 그 노래, 송가인 뒷얘기 이런 것들을 이제 인터넷이든지 모든 또 그런 걸 통해서 수집해서 이제 방송을 하는데요. 송가인 가수님께서 그 어떤 여러 사연으로서 그 주변에서 그러겠죠. 절대적으로 팬들의 그 자연적으로 형성된 그 기세를 꺾지 말았으면 좋겠습니다. 팬들은 공항도 찾아가고 그 송가인 가수님의 그 공연 찾아갔어요. 그리고 송가인 가수님 조선일보에서 TV조선에 1등하고 나서 그 역동적인 힘이 있는데 어찌됐든 간에 이제 그렇잖아요. 세상에 새로운 그 1등제를 나오고 여러 가지 상황의 변화가 오니까요. 그러나 여전히 저는 그 유튜브에서 보는 정보를 봤는데 어떤 팬이 송가인 가수님 어떤 일이 있어라 우린 지켜줄게요 하는 그 소리친 모습을 지금도 있습니다. 송가인 주변의 유튜버, 송가인 주변에서 이렇게 일거수일투족 찍는 것을, 그리고 어떤 유튜버든지 아마추어든지 프로든지 하게 놔두세요. 송가인 가수님 홍보야 자연 홍보거든요. 지금은 송가인 가수님의 새로운 이야기들이 좀 없어요. 새로운 모습, 어디 가는 거 계속 찍혀서 나오는 그런 모습인데요. 송가인 가수 주변의 그 유튜버들의 그 활동성이 약화됐는지 잘 모르겠어요. 저는 제가 어쨌든 그 다른 이야기를 할 수 없어요. 좀 제가 팬들과 좀 팬들이 민감해서 이렇게 그 올바른 이야기, 그리고 송가인 가수가 이 그 성장할 수 있는 이야기를 하기도 상당히 어려운 입장이 되어 있지만, 그러나 이제 송가인 가수님의 가장 중요한 것은 초기에, 송가인 가수 초기에 수많은 유튜버들이 나갔잖아요. 그런데 지금 그게 방송용 유튜버였잖아요. 근데 송가인 가수님 공연이라든가 모든 이런 것들이 이제 공연을 위해서 유튜버 보면 안 되겠죠. 그러나 송가인의 최근에 노래한 모습들이 많지가 않거든요, TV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송가인의 그것이 공중파라든가 유선 방송이 안 될 거라면 유튜버에서 유튜버 그 하는 다양한 유튜버 회사들이 있고 유튜버가 있으면 유튜버들이 끊임없이 송가인을 퍼날르게끔 하게 놔줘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저는 송가인이 좋습니다. 저는 송가인 가수님이 좋아요. 왜 좋냐면요. 송가인 가수님은 좋은 사람이에요. 좋은 사람이기 때문에 좋아합니다. 송가인 가수님 방송하면서 송가인 팬들은 열화와 같습니다. 송가인이 잘 되기를, 송가인이 잘 돼서 그렇게 잘 돼서 좀 국민 가수로 되기를 그렇게 열화와 같더라고요. 그렇게 하려면 송가인 가수님은 자연스러운 어떤 것들을 인위적으로 조장하지 마시고 그냥 내두고 송가인의 모든 모습을 촬영을 다 주고, 그리고 유튜브 촬영 다 막지도 말고, 그리고 현장에서 그렇게 이야기하는 그런 것들 계속해서 퍼나갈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 그것이 송가인식 팬과 소통하는 방법입니다. 저는 송가인 너무 사랑합니다. 송가인 잘 됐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송가인 가수님께서 성장했으면 좋겠고, 그리고 송가인 가수님께서 송가인 정통 송가인 장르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그것은 끊임없이 노력해야 되거든요. 끊임없이 노력해서 하다 보면 제가 이렇게 창작, 저는 작가인데요. 창작하다 보면 본주 줄기가 생겨요. 끊임없이 연결하다 보면 그렇게 해서 그런 어떤 답을 찾아가더라고요. 송가인 가수님 사랑합니다. 제가 참 조심스럽네요. 송가인 팬들이 있어 조심스럽고 또 송가인 개인의 그 조심스럽습니다. 그러나 제가 송가인께 굉장히 조심스럽게도 하는 이야기를 해주고 싶은 게, 초기에 그 역동적인 송가인 주변의 그 방송 생태, 유튜버 생태를 절대로 살려서 그대로 가게 하세요. 감사합니다.